내년부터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에 따라서 갑자기 세금 부담이 늘어난 투자자들의 걱정이 깊어지고 있죠. 세제 개편을 앞두고 내보험의 리모델링을 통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전문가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 김영록 택슈랑스 대표 나와 계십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보험료를 최초 납입한 날로부터 만기일 또는 중도 해지까지 기간이 십 년 이상인 경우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서 제외됐죠.
음,
그런데 내년부터 개정세법 적용으로 인해서 일부 저축성 보험이나 연금보험에도 과세가 될 예정이어서 혼선이 빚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네. 지금 현재 그 국회 그 연말 국회 통과 과정을 봐야 알겠지만은 팔월 팔일 날 그 기획재정부에서 그 세제 개편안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의 이제 핵심적인 요지가 이제 어 십 년 이상 납입한 그 저축성 보험의 경우에 이제 비과세를 어 좀 약간 줄이겠다, 이제 그런 입장입니다. 어, 그 핵심적인 이제 요지는 이제 계층 간이나 소득 간의 과세 형평 차원에서 지금 이제 어 십 년 이상 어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 지금 이제 중도 인출하는 즉시연금 보험이 있습니다. 그런 보험에 대해서 지금 이제 비과세를 약간 줄이겠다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사실 그 베이비부머 은퇴 세대 같은 경우에 은퇴 자금이 상당한 이제 부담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고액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테크 금리 이자가 상당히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즉시연금에 대해서 많은 올해 상당히 많이 이제 가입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즉시연금이 이제 큰 돈을 이제 한꺼번에 이제 불입을 하다 보니까 일정 금액을 영-, 월급처럼 이제 받는 것입니다. 그 월급에 대해서 이제 월급처럼 생활비를 받는 것인데, 이 사실 지금 현재 이제 즉시연금 이제 그 가입 연령이나 이제 층을 봐보면 이 은퇴 자금을 확보하는 차원이 아닌 이 연령이 상관없이 모두 이제 가입을 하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그 이자 소득세 비과세 혜택이 정상적으로 가야 할 부분이 이렇게 자금이 많이 몰리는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정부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계층 간 소득 간 형평 차원에서 지금 이제, 어, 개정세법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즉시연금은 종류가 확정형이나 상속형, 종신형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예.
종신형인, 종신형인 경우에 지금처럼 세금이 전혀 과세가 되지 않는 건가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제 금방 말씀하신 대로 이제 즉시연금 같은 경우에는 확정형, 그 다음에 상속형, 어, 종신형으로 이렇게 보험 상품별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기왕에 이제 확정형 즉시연금 같은 경우에는 과세되는 걸로 입장이 다 되어 있고요. 단지 상속형하고 이제, 어, 종신형 같은 경우에는 이 비과세를 계속 이제 유지를 합니다만은 내년 이제 개정세법에 의하면 이 상속형과 이제 종신형 같은 경우에는 중도 인출하는 경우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과세를 하겠다는 입장으로 바뀌었고, 단지 종신형 상품의 경우에는 어, 연금이 개시되는 십 년 이상 납입을 하고 어, 연금이 개시된 오십오 세 이후에 그런 어떤 그 연금을 받는 경우는 연금소득세 과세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내년 같은 경우에는 즉시연금 중에서도 종신형 상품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오 점 오 퍼센트 연금소득세 과세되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자소득세 비과세되고 어, 또 역시 금융종합과세에서 배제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금리가 낮아지면서 소득공제나 비과세 혜택이 금융상품 경쟁력에 굉장히 영향을 끼치고 있었는데요. 일부 업계에서는 이러한 저축성 보험 상품이 비과세 혜택에 대해서 조세 형평성에 대해서 어긋난 게 아니라는 불만을 표현하기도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최근 이제 저금리 상황에서 이제 은행이나 증권이나 이제 보험사에서 이제 경쟁적으로 상품을 내놓고 있죠. 저는 이제 금융 어떤 전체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기보다는 보험사적인 특별한 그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보험이 이제 보장이 기본적으로 어, 가미된 상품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보험사에서 판매하는 상품에 대해서는 어, 이런 보장이 가미된 그 다음에 재테크 개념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재테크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어, 재테크 개념이 좀 다르죠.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이제, 어, 금융사에서, 어, 각각 이제 증권, 뭐 은행, 뭐, 어, 보험, 수신자금이 이제 저축성 보험 상품으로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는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제 보장이 겸비된 보험의 경우에는 어, 좀 다르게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또 올해 소득세법 개정으로 종합소득세율의 최고 구간 세율도 삼십팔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고 과세 대상이 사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하향 조정되지 않았습니까?
네.
세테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요즘은 이제 어느 분야나 이제 저금리 저성장 이제 시다 보니, 시대다 보니까 재테크에 아주 관심이 많죠. 예, 은행권에서 제기하는 예금 이자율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보험사에서 제시하는 공시이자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보험사에서 제기하는 공시이자율이 평균적으로 사 점 오에서 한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모두 이제 변동금리인 상황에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장 손에 쥘 수 있는 세테크에 이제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죠. 당장 내년부터 이제 그, 어, 올해부터지요. 어, 삼억 원 이상 그 소득세 최고세율 구간이, 어, 지방소득세를 포함해서 사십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이게 가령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소득이 뭐 백 원이었을 때 소득세로 사십일 원이 나간다고 하면 상당 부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시이자율 내지는 예금 이자율이 사 퍼센트대라고 했을 때도 어, 최고 세율을 감안한다면 세테크 효과는 거의 물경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세테크 효과를 감안한다면 물경 거의 한 칠 퍼센트까지 어, 이자, 이 이자 세테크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인기가 있죠. 이런.
네, 차후 세금에 대한 혜택이 없어짐에 따라서 절세형 상품이나 즉시연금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실제 상황은 어떤가요?
네, 팔월 팔일 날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세제 개편안이 국회 통과 상황을 봐야 알겠지만은 어, 올해 가입된 부분에 대해서는 즉시연금이 비과세가 유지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즉시연금 상품이나 연금 상품이 계속 어, 많이 팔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예, 정부 통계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이천이십 년이면 육십오 세 인구가 어, 전국의 다섯 명 중에 한 분이 육십오 세 인구일 정도로 상대적으로 어, 우리나라 인구가 고령화되어 가고 있는 추세이죠. 그러다 보니까 갈수록 어떤 그 연금저축, 연금보험, 연금 상품에 대한 어떤 어, 선호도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어, 사백만 원 소득공제되는 상품의 경우에 연금저축보험 같은 경우에, 어, 이천십일 년도에 팔십이만 팔천 건 정도의, 에, 건수, 그다음, 어, 가입자 수가 있었는데요. 이천십 년도 같은 경우는 오십만, 오십일만 건수, 오천 건수입니다. 예, 건수인데 물경 거의 한 삼십만 건수 이상이 이 보험 가입자가 증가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일 인 가구가 증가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소득공제 이게 이제 폭이 좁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백만 원 소득공제가 상당한 이, 어, 이니셔티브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입자 수가 늘고 있고요. 즉시연금의 경우에 연 사 퍼센트의 어떤 이자율, 공시 이자율을 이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상품에 대해서 이자소득세 비과세 혜택이 이제 주어진 경우에 지방소득세를 포함해 가지고 종합소득세가 물경 한 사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어, 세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세금 부담이 크다 보니까 이러한 그, 어, 연금저축보험이나 즉시연금에 대한 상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네. 보험사마다 실제 수익률이나 조건 등도 제각각이지 않습니까? 내 보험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떤 전략들이 필요할까요?
음, 예, 예. 예, 최근 이제 보험 상품의 경우에 이제 공시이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뭐 은행 같은 경우는 이자율이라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사 같은 경우는 공시이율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에, 아마 그 자사의 금융상품 가입을 촉진하고 있는 상태에서 통상 사 점 오 퍼센트에서 한 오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이제 공시이율을 제기하면서 어, 상품을 이제 가입을 촉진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발표하는 내용을 보더라도 계속 저금리 기조를 계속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보험사나 그, 어, 증권, 은행 이 모두, 어, 수신자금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제약을 받고 있죠. 그래서 사실 그 어, 저금리 상황에서 운용 수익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나중에 다시 그 어떤 그, 그 수익을 가지고 다시 리펀드하는 것이 모두 금융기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이자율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소-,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 본다면 이 가입 상품 중에서 어떤 최저 보증 이자율이나 어떤 금리 보장형 상품, 이런 상품에 대해서 좀 약간 더, 어, 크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당장 이제 소득공제나 비과세 상품을 눈여겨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상품별로 이제 또 이제 사업비가 또 많이 나가는 경우에 좀 저 운용 수익률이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도 많이 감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투자형 보험 상품 이자 소득세를 과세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다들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이를 염두에 둔 재테크 또는 은퇴 설계 전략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전략 점, 정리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이 금융 소비자 입장에서는 수년이 지난 뒤에도, 수년이 지난 뒤에도, 어, 두 자릿수가 안 되는 재테크 이자율보다 당장 손에 잡을 수 있는, 어, 세테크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 서울 기준으로 해서 물경 한 이십사 퍼센트가 일 인 가구 시대에 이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가족 개념의 어떤 그 보험 가입보다는 소위 필요적 가입, 일 인 어떤 소득공제나 비과세, 자기 어떤 재테크적인 측면에서, 그다음 세테크적인 측면에서 보험 가입자가 이제 상당히 이제 늘어나고 있죠. 예, 사실 이게 국민연금이 기본이고, 그다음 이제 근로자의 경우는 퇴직연금이 이제 또 보장을 하고요. 사업자의 경우에는 어떤 은퇴 퇴직 플랜이 상당히 필요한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어, 보험이란 게 이제 보장이 겸비된 이제 상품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어, 꼭 이자율이라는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복리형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은퇴 전략은 빠를수록 좋다. 아, 그게 이제 핵심적인 전략 아닌 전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